자, W선마 제라스 위력 보여드리겠습니다. 이픽 보소. 길드명 지린다. 자크가 자크였네, 이씨. 라임 지리고.
승리시 천사개.
천사개 1004원이라는 건가요? 여기랑 좀 달라서 아무튼 돈에 고맙습니다. 그래요? <laughs> 아, 오늘 이겨보겠습니다. 1004원 아니죠? Thank you. 아니, 뭐야 이것도. 야, 나를 노려서 다행이야. 쭈르! 아, 점화 쿨! 아, 쿨이 아니라 거리. 너무 아쉽고. 제발 안돼. 끌리면 안돼. 안돼! 이랩이다. 죽었다 이건. Oh my god! 야, 불추 배내라. 야, 죽겠다 이거. 아, 안돼. 그나마 복수는 했어. 이러면 이득이야. 아, 개무식하게 오네 이것들. 으아! 아, 나 미친듯이 오네 이거. 야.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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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이 젤리는 너무 얕본 게 아닌가. 응? 고마워라, 알았노? 아, 얘는 왜 정글만 파먹어요. 갱조메라 젤리인간. 응? 어어, 자크야, 너 왜 블루를 처먹고 있니? 아, 킬각인데. 아, 뭐 정글을 처먹고 있어 얘는. 답은 오른이야. 그래, 우리에겐 오른이 있다. 아씨, 말하자마자 죽었네. 아, 이거 자르반 오면 우리 죽어. 아, 무서워서요. 안돼 안돼 안돼. 블리츠랑 자르반 뛰어오면 진짜 개죽음이야 이거. 와, 역시 또 오네. 와, 야, 뭐해 얘는. 아휴, 자크야, 정글 그만 퍼먹고 백업으로 와.
학살 중입니다.
어? 정글 좀 그만 퍼먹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제발 정글 그만 좀 퍼먹어. 아, 얘가 계속 레드 먹다 레드 먹으려고 하다가 또 top이 죽었어요. 바로 그냥 갔으면 됐는데. 아, 원래라면 W 계속 해가지고 괴롭혀야 되는데 자르반이 미친듯이 오네. 아, 이런 멍청한 자크.
아, 너무 역겹다. 아이, 왜 저래 쟤. 아, 뒤로 도망가면 안 되냐? 왜 이렇게 역겨워. 고로띠! 쭈! <clears throat> 한타 조합은 우리가 좋아요 되게. 왜냐? 오른이 있기 때문이야. 어? 오리아나가 있기 때문이야. 미드만 포필해. 자크가 잘해줘야 된다. 어차피 후반엔 자크가 무조건 더 좋아. leveling은 오지겠네. 뭐야, 레벨 10이잖아. 그래, 후반 보고 하자. 후반 보고. 와! 살려야 돼 이거. 앙 살았디. 오른! 오른 살려! 오른 살려! 자크야, 오른 살려! 그렇지, 오른만 살려! 이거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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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젤리 새끼야! 아이씨! 아니, 뭘 패는 거야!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저거. 아, 나 진짜.
설마 또?
잡아, 잡아, 잡아! 이러면 됐어.
제압
아니, 자크가 지금 맛이 갔나? 아니, 왜 딴 걸 쳐요, 여기서. 암 걸리겠네.
아군이
나서스! 자크야, 제발 정신 차려라. 왜 금지어야? 오리아나 말이 맞아. 이 추악한 괴물아. 오, 인정? 어, 인정. 으아! 으! 어! 죽었다 이거. 잘가 내 사랑. 우와! 시끄러 이 추악한 괴물아. 오른 살려. 오른이 답이야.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오른 오리아나. 오 형제. 자, 네서스만 잘 막아. 아, 뭐야 이거. 이런.
여이, 고맙다는 말은 안 하겠다. 고맙다는 말 하지 않겠다. 우린 친구니까. <laughs> 오줌 발사! 예! 한 발 더 못 쐈네. 게이드? 네 발 쏠 수 있구나.
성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앙, 밤비띠. 들어올래? 들어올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다음 정글 차이. 예? 젤리색. 우리 젤리가 훨씬 잘하는구만. 꼴꼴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가 해놓고선 내 탓 오질나게 함. 자르반 KDA 실화? <laughs> 자르반아, 듣고 있나? 네가 목숨 걸고 bottom을 가던 현실이다. 정글이나 쳐돌아 알았으면, 에? 정글이나 돌란 말이야. 못 와서 뒤지는 것도 몇 번일까? 지 정치당할까봐 전체수를 못하고 그냥 인터넷. 그거 실화야? 너무 역겹고. 어? 자르반아, 제발 정신 차려. <laughs> 아니 왜 금지어야? 제발 정. 아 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왜 이게 금지어야? 이게 자란을 진을 두고 진을 까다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야! 앙, 앙. 진 0점 봐라. 그냥 명사수인데 저 진을 까다니. 니네 이제 나 잡을 딜 안됨. 맞아 맞아. 예. 잘 보셈. 진아, 너희 자르반이나 봐. 잘 보셈. 탑갱 가서 뒤지고 복갱 와서 뒤지고 극딜 쳐가서 자기 지가 암살함? 와, 자르반이 극딜 가서 고맙고. <laughs> 극딜 가서 하는 일 서포트 암살해버리기! 에?
나 바로도가 제일 웃겼어. 진크크크. 난 형 얼굴이 제일 웃겨. <laughs> 고생했고. 오, 면상궁, 엄상궁, 면상궁. 아이고, 또유님! 야하!
사랑해 3.
아이고, 사랑한다고. 아유, 또유님, 아이, 고맙습니다. 이렇게 또 제가 원래는 이렇게 빡게임을 안 하는데 입딜까지 하면서 상대편들을 유린해버렸네요. 아주 깔끔한 판이었어요. 아, 우리 편, 자크에게 강한 정신력 하나 주겠습니다. Good. 자크 너무 토 나오는데, 씨. 어떻게 해야 되냐? 나도 중간에 암 걸릴 뻔했어. 다행히 저기서 자르반이 정치당해가지고 살았다, 진짜. 아, 정말 위험했어. 아. 풀 다 따주는데도 토 나오는 척하는 오른이 더 토 나온다. <laughs> 끄끄끄끄끄. 이걸 이기네, 리얼. 이걸 진짜, 아, 자크 진짜 개같이 못한다. <laughs> 아, 토 나옴. 뒤우충 냄새들이 저러네. 자크 나이 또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모를 거야. 진짜 개 역겨웠어, 씨. 이기려고 참았다, 진짜. 에? 마, 니가 와도 막아라, 마! <laughs>